그래서 음, 우리나라가 이 중국이 솥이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 중국의 솥에서 밥을 퍼와야 돼, 안 퍼와야 돼? 그러면 이 솥에 밥을 하게 하고 쌀을 여기다 보내주고 이거 조절하는 게, 이 조절하는 게 누가 해요? 이 하도는 잘 보지만은 물에다가 쌀에다가 물을 부어 안 부어? 그래 안 그래요? 물에, 예? 뭐 부어야 돼 안 부어야 돼? 그러면 또 불을 떼야 돼 안 떼야 돼? 이 불기운이 요렇게 와가지고 여기서 토로 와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이게 토죠, 그죠? 그래 여기 가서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돌아. 낙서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돌아요. 알겠죠? 지금 이런 시대에 돌입해 있는 거야. 이 시대에. 이거 좀 물 준비하고 쌀 준비하고 불 준비해가지고 이걸 우리가 솥에다 넣어야 돼. 맞아, 맞아요? 솥에다 넣는 민족이 누구야? 한민족이 하게 돼 있는 거야. 이게 일본 사람들이 여기다 갖다 넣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밥이 안 돼버려. 이게 뭐예요? 화극금이야. 솥이 녹아버려요. 맞아, 맞아. 반드시 한민족을 거쳐서 물과 쌀과 불이 한민족을 거쳐서 소토로 가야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근데 이 한민족이 지금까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었던 거야. 너무 내, 내 자신만 생각한 거야. 내 자신. 내 자신. 자기만 잘 살겠다고 맨날 쌈박질하고 뭐 그냥 온갖 싸움만 하다가 이 우리 민족이 너무 똑똑하기 때문에. 알겠죠? 그래 이런 똑똑한 사람은 진짜 사백삼십이 와야 돼, 안 와야 돼? 맞아, 맞아요. <laughs> 진짜 사백삼십이 오면은 엔터프라이즈호 같은 큰 핵 잠수함을 시시한 선박 운전수가 몰까? 못 몰아요. 그런 핵 잠수함은 최고의 고수가 와야 돼. 보잉 칠사칠 뭐 최고 좋은 비행기가 대한항공에서 샀다. 그러면 최고 좋은 기장이 몰아야 돼, 안 몰아야 돼? 어, 일반 기장이 올라갔다가는 비행기 그 몇천억짜리 날아가 버려. 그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한민족이야. 한민족인데 그 한민족이 싸움만 하고 밥할 줄은 모르고 싸움만 하고 있으니까 누가 와요? 예, 내가 진짜 오는 거야. 음. 뭐 허경영 강의장은 무슨 데모하는 데냐 살자. <laughs> 그러나 허경영은 나라를 바꿔서 실질적으로 정치를 바꿔서 우리 민족이 이런 강대국들 사이에서 우리 민족이 세계를 통일하기 위해서 내가 온 거야. 맞죠? 어. 그러니까 모든 종교는 내가 그냥 인정해 안 해? 인정합니다. 종교를 뭐 우리가 비판해서는 안 돼. 그러니까 다른 종교단체들이 허경영 보면 저 사람들이 무슨 종교단체냐 이러면 안 돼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강의를 멋지게 하면서도 내가 누구라는 건 분명히 밝혀. 그러나 나는 종교할 필요가 있나 없나? 없어. 나는 종교를 초월해 있어. 맞죠?